응 아니야, 나 쳐발렸어.
한테 일 대일 지는 빠.
응 아니야, 나도 쳐발렸어.
뭐라 하는지 모르겠다.
안녕하세요.
케이크, 케이크 도그님 뭐 할래?
쟤네 아까 아까 상대편 힐러 똑같
자일이 되는 걸로 해야겠구만.
이거 졌는데? 솔저 골랐는데?
상대편 힐러 똑같아 저기.
아, 이거 힐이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다. <laughs>
제가 여러분의 방패가 되겠어요.
최악의 상황을 떠올려봐. 하지마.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반가워.
깨꿀. 아, 내가 메이, 내가 메이, 메이.
메이를 한다고?
어차피 힐이 없기 때문에 이걸로 가야 돼.
메이 좋지. 근데 졌네? 아까 보니까.
곧 나아질 거예요.
와, 뭐, 원폭딜이야.
나이스.
뒤로 오세요.
어, 잠시만. 힐 밴 받아.
아, 힐 밴.
제가 봐드릴게요.
뭐, 이쪽도 메이네.
갑자기 나와봐 혼자야.
어, 같이 가야지, 같이 가야지, 같이 가야지.
곧 나아질 거예요.
이 힐 좀?
메이 메이 메이. 아,
멀쩡해지셨네요.
어, 힐 밴이야, 힐 밴이야, 우리 메이.
나이스. 상대 비벼 빠졌고.
됐다, 가자. 나, 나, 불사 있어, 나 불사 있어. 가보자.
메이 개피, 메이 컷. 잡으면 안돼. 자리야 컷, 라인 컷.
안 하잡아 안 하잡아.
곧 나아질 거예요.
겐지 겐지
하나 컷.
목숨 보전하고 아래 있어.
겐지 개피 컷.
어디?
나이스.
겐지 어디?
나 불 붙었어.
에이,
녹화해 녹화.
올 테면 와봐.
어, holy shit, man.
녹화해 녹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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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이 층 가자, 이 층 가자.
안녕한가?
맥, 맥, 맥 이 층 와. 나랑 매트리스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한번 뽕 뽑아보자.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방패 전개.
그냥 빙벽이나 수면에 맞아가지고 뭔가 암울한 미래가 보이는데.
좀 나아졌죠?
이거 빠지면 바로 필승 배터리 가자.
좀 낫죠? 공격받는 중이에요.
간다.
얼었다.
앞으로 나오시지.
어?
까나인데?
아니 각도가
이게 뭐 있다, 이 층에 뭐 있다.
가방스러 쳐버리네.
야, 루시 개피.
말씀드릴게요.
근데 판단력이 진짜 개빠르네.
루시 개피.
겐지 온다.
놀지 마세요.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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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겐지 개피
제가 방패로 막을게요.
겐지 게 필요한데?
죽었어. 겐지 컷.
어, 나 갇혔다.
우리 우리 갇혔다. 메이
야야.
어,
빙벽에 우리 메이 빙벽에.
야, 씨발 우리 메이가 나 갇혔어. 미친 새끼야. 너 나이스 잘해. 나이스 잘해. 존나 잘해.
나봤어.
어, 힐, 힐이, 힐 된다.
<clears throat> 오, 이거 맞겠네. 어, 하나 하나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
아, 내가 죽었다, 이 말이야.
망치면 안 팔만한데.
야, 가, 자리야.
나왔어, 나왔어. 우리 라인도 왔어.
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어, 비비고 있어. 이거 개이득이야 진짜.
치료해드릴게요.
어, 뭔데? 어. 좋네, 먼저.
꼼짝 말라.
어, 자탄 뺐다.
메이 하나 컷.
어, 라인 궁 쓰지 말지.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이거를 죽어버렸네.
아, sorry, sorry, sorry.
네, 자탄 빠지.
살아야지.
비트 없고 나노도 넣어야겠다.
살아 개꿀.
그 자탄 곧 있으면 있거든요.
망치도 한대 나노 있을
할만해.
하나 하나 둘 셋.
것 같은데. 온둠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라도 왔네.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근데 파라 케어 어떻게 해줄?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이거 반벽 깨진다 상대.
망치 있다, 조심해. 망치 있다.
좀 나아지셨.
망치 들어, 어, 어, 들어, 들어, 들어.
라인 딜하고 있거든. 방패 들어볼래?
가자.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망치 조심. 뭐야, 아,
방벽이
상대 아나컷.
야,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베이비.
오케이 세명컷.
바티 없는데, 우리?
어, 어 뭐야 이.
고쳐드릴게요.
오케이, 나이스.
프리딜 개꿀.
거점은 내가 차지한다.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프리딜 개꿀.
싶으면
멀쩡해지셨네요.
방금 에임이 너무 불편한데.
프리딜 개꿀. 파라 프리딜 개꿀.
상대 수면 빠졌다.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이거 빼봐라, 마. 아,
상대방에 궁이 있어요. 존나 아낀다, 쟤.
재워볼게, 하나. 아, 라인.
치료해드릴게요.
주방 빠졌어, 주방 빠졌어.
제 뒤로 오세요.
여기 여기 상대 반역 없다.
치료해드릴게요.
그래 역행 빠짐.
둠피 오른쪽, 둠피 오른쪽.
이거 뒤에 둠 돈다, 둠 온다.
어, 돌피 보는 중.
둠피 필, 둠피 필. 나이스 컷.
돌피 컷.
제가
라, 라.
어, 뭐야, 막 불사 빠졌다, 불사 빠졌다, 상대.
오케이, 오케이. 아, 나 간다.
트레 킬 뺐다.
다시 가볼까?
개꿀.
나이스 파라. 트레 킬 뺐다. 나이스.
나 불 붙었어.
다음.
파라 프리딜 좋구요.
지점 확보 중.
라인 혼자 불 안 타네.
아, 존나 빡친다.
<laughs>
아니, 뭔가, 라인에게 상대라는데 계속 휘둘린다. 아, 개빡친다.
개빡치네.
분위기 파악이 필요한데 라인하라.
메이. 어, 아나 있네. <laughs> 예? 기침 소리 찰지노.
아, 라인 해야겠다, 이거.
고고고 가자. 어, 다 잡으면 되는 거.
힘삼고?
존나 멀다, 이 말이야.
다 잡으면 되는 거고 이거. 힘싸움 해야지 당연히.
상대, 윈디, 윈디, 윈디.
윈디야, 윈디야, 윈디야.
네, 이 층 먹었다.
맥크리, 맥크리.
우리 하나 지킬게. 우리 하나 지킬게.
이거 거점에 싸우자, 우리.
오른쪽 이 층 맥크리.
뭐야 뭐야.
오른쪽 이 층
메이
하나랑 같이 있어야 돼.
맥크리. 오른쪽 이 층 맥크리.
이러면
여기, 여기.
상대, 윈스, 점프까지.
하나 물 준비한다.
뭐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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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상대 이 층에 맥 있거든. 맥이 내가 볼게.
메, 메이컷, 메이컷. 메이컷.
우리 메이컷이야?
어디가? 아, 올라가네.
아니, 상대, 상대, 상대.
곧 나아질 거예요.
맥이 프리딜.
스컷, 스컷.
맥이 층 프리딜 님들?
이 층 프리딜 확인.
이 층에 맥.
보고 있어.
이 층 프리딜 확인.
맥클 보고 있어. 보고 있음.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내가 올라갈게.
그래. 죽지마.
컷.
나이스.
난 이 층 간다. 바이바이.
파란색 빠져야 돼. 파란색 빠져야 돼. 메이 있어.
맥클이 나왔다. 저쪽.
어, 비켜줘. 거기 내 자리야.
아, 아파.
좀 나아졌죠?
간다.
나이스. 메이 벽 빠졌다.
상대 비몇 빠지. 내가 라인 밀어볼게.
우리 힐 밴, 자리야 힐 밴.
라인 밀었다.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어, 라인 개피.
라인컷, 라인컷.
제가 봐드릴게요.
뭐야, 왜 안 죽어?
누가, 누구야, 누구야, 내 잘한 거. 어, 자리야 자막 빠져.
멀쩡해지셨네요.
상대 궁 안 썼지?
안 썼음, 안 썼어.
와, 메그 안 죽는다, 미친놈.
궁 하나도 안 쓰는 것 같은데.
안 쓴 거 같어. 안 썼어, 안 썼어요.
뱀서 하지, 뱀서.
좀 나아져?
우리 다 타는 거 다 막아야 되거든.
뺀다가.
트레반.
오케이.
이거 이 층에서 석양 땡겨주고 다 타는 거 막아야 되거든.
오케이.
야, 트레 돈다.
석양 간다, 석양.
트레 어디로 도는지 모르겠다.
여기 버텨봐. 왼쪽에 트레.
트레한테 때려놨다.
아나야 그쪽으로 트레 간다.
트레 한 대?
앞으로 나오시지.
어?
힐 밴 많아. 나, 나 케어줘 줄래?
어쩌면 트레 잡을래?
어쩌면 트레?
거점 트레래? 내가 볼게.
나이스 컷.
트레 개피 나이스.
치료해드릴게요.
뭐야,
얘 잡아봐. 아나 잡아. 아나 혼자, 아나 혼자.
어디, 어디?
어디야, 어디?
또 우리 뒤에 있는데.
정면, 정면, 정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내가 왔다.
아, 저.
야, 이 미친!
하하.
블랙세, 블랙세.
나 그거 있어.
상대 하나씩 깜짝이야.
나 그 뭐냐, 집결 있어. 아, 쟤 너무 잡고 싶었어. 맛있게 생겼어. 미안하다. 이러면 그냥 킬게.
야, 둔뽕 줄, 봐, 둔뽕 줄게, 기다려봐.
쟤네 궁도 뺏겨.
가자. 어디가? 글로 가면 안 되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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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트레 거점, 트레 거점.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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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석양 라인. 나이스.
망치 것, 망치 것, 망치 것.
아, 이게
챙겨드리죠.
나이스.
너무 약해.
이게 맥크리지. 너무 쉽다. 내가 딜러니까 게임 너무. 아, 마지막에 트레랑 일 대일
오, 얘 잘하더라. 어?
응, 고를 거야.